네, 안녕하십니까, 오우주노입니다. 대학생활 3년 만에 처음 기숙사 들어왔습니다. 일단 근데 처음이다 보니까 뭘 챙겨야 할지 전혀 모르겠잖아요. 그래서 애들한테 막 물어보고 막 찾아보고 했는데 제 성격상 뭐 하나가 없으면 굉장히 불안한 스타일이어가지고 웬만하면 거의 다 챙기려고 했는데 그래서 짐이 좀 많아졌어요. 그래서 한번 보면서 뭘 챙겼나, 여기서 필요 없을 것 같은 거 그냥 안 챙겨주셔도 되고, 챙겼는데 제가 만약에 진짜 많이 쓴다 아니면 안 쓴다 하는 거는 다음 편에서 말씀드리고, 뭘 챙겼는지 만약에 이거 생각 못했는데 이것도 챙겼구나, 이거 필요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 거 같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기숙사마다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제출해야 되는 서류가 있으면 해당 홈페이지에 게시가 돼 있을 거예요. 그거를 미리 뽑아서 가면 좀 더 빠르게 일 처리할 수가 있겠죠. 정식 입사 기간보다 한 이틀 정도 늦게 입사했는데 그때도 좀 정신이 없었어요. 예를 들면 짐들을 내 양손 가득히 들고 있다거나 사람들 막 겹치고 하면은 굉장히 정신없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미리 작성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다 작성해 줍니다. 다음날 병원 가서 더 뽑아야 되는 거 미리 체크해서 준비해 주도록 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런 식으로 챙겨야 될 서류 다 챙겼으면 본격적으로 기숙사 생활에 필요한 용품들을 챙겨줍니다. 달력이랑 돌돌이, 화장실용 슬리퍼, 마스크, 수건, 화장실 물기를 제거할 스퀴지, 여분의 노트, 이건 덮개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돌돌이 여분 소독용 에탄올, 각종 약품이랑 면봉, 손톱깎이 세트. 근데 손톱깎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마개가 있어가지고 손톱이 밖으로 안 튀는 걸 추천드립니다. 손톱 정리 파일, 북 스탠드, 이거 좀 필수입니다. 빨래망, 멀티탭이랑 휴지, 드라이기도 챙기면 좋고 자각 키트도 좀 챙겨가면 좋습니다. 그리고 챙긴 게 머리카락 거름망인데 딱 한번 뜯어서 한 번에 정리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꿀템이 아닌가 해서 챙겨봤고요. 페브리즈, 물티슈, 휴지 또 챙겨주고 박스짐도 같이 해줍니다. 박스에는 박스에 보호가 좀 필요한 애들을 위주로 넣었습니다. 뭐 먹을 거라든지 옷걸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고, 스킨로션, 면도기, shaving foam, 클렌징 폼, 왁스 스프레이, 치약이랑 숟가인데 숱칠 때만 쓰진 않습니다. 그냥 머리 끝에 다듬을 때 이걸로만 해도 좀 더 자연스럽게 다듬을 수가 있어요. 향수도 챙겨주고, 이건 여친이 선물해준 거 개꿀. 선크림이랑 디퓨저, 그리고 뭐 삼각대들도 좀 챙겨주고, 지원 서류는 들고 가세요. 바로 내야 되기 때문에 전 실수했습니다. 애플워치 스트랩, 벨트, 목걸이, 에버트, 조그만 수첩, 그리고 테이핑까지 딱 해주고 마무리. 그럼 이제 옷을 싸봅시다. 전 옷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되게 여러 가지 쌌거든요. 먼저 편한 옷들, 운동할 때 입는 거랑 그냥 평상시에 입을 거 반팔들 챙겨주고, 양말들도 좀 색깔별로 챙겨줍니다. 운동할 거랑 평상시에 입을 거랑, 혹시 모르니까 뭐 장갑도 좀 챙겨주고, 속옷도 챙겨주고, 이너로 입을 반팔도 챙겨주고, 모자도 좀 챙겨줍니다. 싸실 때는 최대한 꽉꽉 눌러서 싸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래야 이제 옷 안 흐트러지고 하니까. 그럼 이제 반대편 좋아하는 바지들을 하나씩 차곡차곡 넣어줍니다. 최근에 산 스눕독 티셔츠도 챙겨주고, 스파이더 티셔츠도 챙겨주고, 제 최애 래퍼 던밀스 티셔츠, 더락이랑 칸예도 있는 티셔츠도 챙겨줍니다. 바람막이, 나이키 바람막이도 챙겨주고, 꽈추, 과 추리닝도 챙겨줍니다. 양털 청자켓도 하나 챙겨주면서 아우터는 여기서 마무리합니다.